그죠?
매연이 엄청 나왔다는 거. 내가 다시 찍는 거야. 아, 나갔을 거야, 나갔다, 나갔다. 예. 한번 해봐요. 거기 계세요. 오지 마시고. 왕 한번 해봐요. 와. 와. 오케이, 더 한 번 더. 됐어, 그만. 매연 나오는 거야. 에? 보셨지? 지금 한 바퀴 돌고 오시라고. 일부러 한 바퀴. 동네에서 가면 동네가. 아까 그 다 나오는 거야. 흡연한 거. 카본이. 저 동네까지 새까맣게 간다, 면이. 가면서 왕 그러면서 가요. 훅하시면서. 왕해! 예, 왕, 방! 예. 한 바퀴 돌아갔어. 안 나와야죠, 여기 다른데. 그렇잖아요. 이제 이따 와봐야지, 또 제보다.
왜 시커멓게 나오는 거야?
매연이 엄청 연료라고 이게, 들탄 연료. 고객님들이 모르는 거예요. 매연 나온 게 개인 나온 게 아니고 그게 결국은 돈이라고. 사회에도 문제를 일으키지만 들탄 연료예요. 그게 매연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게 돈이야, 돈. 들타서. 다 안 타. 끄름 난 거, 끄름. 호롱불에 끄름 난다 하잖아. 연소가 안 돼서 불연소가 돼서 그래.
저거 달아서 이제 안 나오는 거야?
그렇지, 이제. 볼랑 그냥. 잠시 운행 후. 에스카드? 거기 있어. 지금 바꾸서 옮겨 담고자 다시. 이리만 좀 내려봐요, 고객님. 지금 한 바퀴 돌고 왔잖아, 그죠? 아까 매연 나온 왕 한번 해보세요. 왕 하세요. 아이고. 아직도 나와. 문제가 있어. 아들이 나야 돼. 알았죠? 그렇지 않으면 저 뭐 엔진 손볼 수도 있어, 차 보니까 상태가. 알았죠? 차 나간 거 어떻게 변화 있죠? 예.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여기서 하지 말고 저기 나가서 넓은 데 가서 모르는 데 가서 한번 쏴버리라고. 예? 아직 찌꺼기 남아있다는 얘기야. 예. 투싼. 엔진 소리 나와. 소음 없어. 그래도, 예. 들 들리죠? 변화가 있죠? 예. 야, 나가서 아무도 없는 데 가서 털라고. 예? 아, 다 털라고.